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촬영이 빨리 끝나서 실시간 한번 켜봤어요. 안녕하세요 코밍님, 뿜범님 반갑습니다. 정수아님 안녕하세요. 네, 루니님, 저는 배우입니다. 아, 이런 걸 말해도 되나요? 사실 저 TVN에서 하는 드라마에 나와요. 네, 그 둘 중에 하나에 나오고 있어요. 그거는 비밀이에요. 이것까지 말하면 안 되죠. 헤헤, 그거는 비밀이니까 잘 생각해보세요. 근데 오늘은 너무 피곤하네요. 어제 저녁까지 촬영했거든요. 어두운 곳에서 해야 하는 거라 좀 늦게까지 했어요. 그럼요, 저는 송중기 오빠도 보고 장동건 아저씨도 봤어요. 저번에는 세븐틴도 봤어요. 당연하죠. 승관 오빠 좋아하시나봐요. 저도 세븐틴 오빠들 좋아해요. 제가 말씀드렸잖아요. 어제까지 촬영했다고요. 왜 제가 증명해야 하죠? 절 못 믿으시다니 기분 나쁘네요. 제가 유튜브 오래 하기도 했고, 그래서 제 구독자분들은 제가 배우인 거 다 아세요. 루니님 너무 기분 나쁘네요. 차단시키겠습니다. 그도 여러분들 이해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저 배우인 거 맞고요. 다음에 새로운 작품 하면 여러분들께 가장 먼저 알려드릴게요. 그럼 오늘 실시간은 이만 끄겠습니다. <laughs> 사람들은 내가 진짜 배우인 줄 아나봐. 배우가 할 일 없이 이거 하고 있겠어? 근데 누구라고 뻥 쳐야 하나? 이전 영상의 정답은 조티입니다. 오늘의 퀴즈, 셔니는 정말 배우가 맞을까요? 정답을 아시는 분은 댓글을 달아주세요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다음 영상이 궁금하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